Re, 다시, 되돌려, 뒤에. Recall, 기억해내다, 상기시키다, 소환 회수. Record, 기록, 음반, 기록하다, 녹음하다. Recover, 회복하다, 되찾다, 회수하다. Recycle, 재활용하다, 재생하다. Research, 연구, 조사, 연구하다, 조사하다. Replace, 대신하다, 교체하다, 대체하다. Reproduce, 생식, 번식하다, 복제하다, 재생하다. Revive, 소생시키다, 되살아나게 하다, 재상영하다. Remove, 제거하다, 옮기다, 이전시키다. Remain, 인 상태이다, 머무르다, 남아있다. Represent, 대변하다, 대표하다, 나타내다, 상징하다. Inter, 사이에, 중간에, 상호간. International, 국제적인, 국가 간의. Interpret, 통역하다, 이해하다, 파악, 연주하다. Interfere, 간섭하다, 방해하다. Interaction, 상호작용, 상호영향. Dia, 사이에, 가로질러. Dialogue, 대화, 문답, 회화. Dialect, 방언, 사투리.
Xylophone.
Diameter, 지름, 지경. Trans, 를 건너서, 을 통해. Transfer, 이동시키다, 옮기다, 전송하다, 갈아타다. Transplant, 옮겨 심다, 이식, 이식하다. Translate, 번역하다, 노역이다, 해석하다. Transform, 변형시키다, 변화시키다.